아니야, 이거는 그래. 마음이 날 10강으로 이끈다. 가자. 오케이. 오케이. 괜찮아. 오케이. 6강은 그래도 계속 보존이다. 오케이. 괜찮아. 7강 가고. 너무 긴장돼. 손이 막 떨려. 이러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. 자, 이거 아니야, 미친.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. 이거 지금 생각 바꿨어. 너무 큰 욕심을 부리는 것 같아. 이거 9강 가면은 그냥 이거 팔게. 10강 못 갈 것 같아. 10강 안 갈게. 10강 때려쳐. 안 갈게. 뭐 나중에 뭐 푸보 뭐 싼 거 나오면 사든지 뭐 그냥 그렇게 하지. 아까도 11강 푸보 싼 거 나왔잖아. 그런 것처럼 나오면은 사든지. 10강 안 갈게 내가 그냥. 이거 9강도 못 갈 것 같아. 이거 9강도 못 갈 것 같아서. 자, 마지막 도전입니다. 보스? 아이고, 피해야죠. 마력방패, 마력방패. 죽으면 안 되지. 자, 레이드 추보 사고 갑시다. 할 바에. 오늘은 날이 아닌가? 괜히 잘못 잡은 건가?
망하면 뭐 어때? 낮은 확률이야, 낮은 확률. 근데 10강은 어떻게 가냐? 강보가 8이니까 10강, 강보 8이면 10강 갈 수 있지. 강보 8이면 10강 갈 수 있는데. 아까도 강보 8에서 11강 갔잖아, 그 사람. 근데 난 강보가 그렇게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해. 강보 낮은 거를 이거 할 바에 그냥 9강 나오면 팔고 사는 게 맞을 것 같아. 지금 너무 가슴이 떨린다. 아씨. <clears throat> 여기서 끝내야 돼. 아니야. 뭐야. 레이드 돌면서 할까? 아, 물의 입장 소모 안 했어? 아, 소모 안 했구나 아직. 제발 9강만 뜨게 해주세요. 제발 9강만. 이태성 만세. 이태성 형님 만세. 바람의 나라 갓게임. 안 된다니까 이거. 이거 안 돼. 강화가 안 돼 이게.